야, 자유이용권 영어로 뭐라 하지? VIP라고 해야 되나? Hello? Free pass.
No English.
No English? 자유, I'm Korean.
One ticket.
아, 그니까, attraction free?
One ticket. The all attraction free.
그러니까, Attraction free?
Free. Free, free.
Attraction fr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finish. 힘들다. 발전 많이 했다. 번역기 없이 오고, 내비 없이 오고. Thank you. 힘들었다, 힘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티켓, 티켓. 뭐뭐뭐 있는 거야, 또? 어? 서울에서 왔다, 씨발. 야, 뭐, 카자흐스탄 놀이기구나, 뭐, 어? 한국 놀이기구나 똑같구만. 이건 뭐지? 오, 씨발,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우와! 야, 저거 뭐야? 야, 저거는, <laughs> 진짜, 오! 야, 저건 또 뭐야, 씨. 언제 내려와, 저거는? 어? 야, 5분째 안 내려오는데? 어, 어! 하. 오! 그거 탔어. 그, 뭐라 하신 거? 어허! 내가 언제 벌벌 떨었어. 관람차, 관람차. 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냐, 이거? 아니야, 뭐, 이것 때문에 무서워합니까? 이것 때문에 무서워해. 응? 족밥이지.
아, 너무 무섭다, 여기. 어우씨. 오. 왜 앞에 계속 흔들리냐, 여기는? 어, 뭐야, 뭐야, 씨발. 왜 흔들려, 왜 흔들려? 어이. 아, 무섭다, 형들. 아, 진짜. 아, 농담하는 게 아니라. 오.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형들, 씨발. 형들, 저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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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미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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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르나미씨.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미씨
올라. 어, 어.
건강하고.
놀이기구 너무 무서워. 어, 똑바로 했어, 똑바로. 똑바로 했어, 똑바로. 아, 무서운 거 탔잖아, 그냥. 응? 그리고 아까 뭐, 자이로 드롭 같은 것도 하려 했는데, 렉 걸려서 못 탔고. 어? 어, 왜 멈춘 거야, 씨. 왜 멈춘 거야? 왜 여기서 멈춘 거야? 아, 이제 뭐 별거 없네, 뭐. 아, 나 원래 무서운 거 잘 안 느꼈는데 왜 이렇게 요즘 무섭지? 어? 아, 요즘, 어? 위에 있을 때가 무서워, 위에 있을 때. 와. Thank you. 쉽네요, 쉬어봐, 어?
Thank you. Good.
그, 아, 뭐.
아, hello. 안녕하세요. Hello. 무서운 거 타러 왔습니다, 형님들. 오. 이거 안 되는데, 쇠사슬? 이거 안 되면 되는 거야? 뭐지, 이거? 어, 됐다, 됐다. 와, 씨. 오, 씨. 야, 뿌드득 소리 나는 건 뭐야? 내 몸무게 못 버텨서 그런가? 오, 샷! 이거 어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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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다. 야, 어지럽다, 어지럽다. 으악, 으악, 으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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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오, 아, 이거 빨리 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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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노, 별거 아니노. 별거 아니노, 별거 아니노. 어? 뒤지라고 해라, 그냥. 어? 안전바 없이는 뒤지라고 해라. 어?